따비. 따비는 경사지거나 돌이 많은 땅을 고르게 갈기 위해 사용하는 농기구입니다. 자루 아래쪽에 달린 나무판을 발로 세게 눌러 날을 땅에 깊이 박아 흙을 들어올려 농작물을 기르는 데 방해되는 돌이나 나무뿌리를 골라낼 수 있습니다. 따비는 기본적으로 나무 자루에 철제 날과 발판을 결합한 구조이며, 자루 끝에는 손잡이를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날이 하나인 외날따비와 날이 두 개인 쌍날따비로 구분되며, 날의 형태에 따라 송곳형, 주걱형, 말굽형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도 아래가 뾰족한 송곳형 따비는 돌이 많은 제주도에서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비는 농경문 청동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청동기에는 쌍날따비로 밭을 일구는 모습이 정교하게 새겨져 있어 당시 농경 방식과 도구 사용 양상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이후 철기시대 유적에서도 따비로 추정되는 유물들이 출토되었고, 조선 후기에는 자갈이 많은 호남 연해와 도서 지역에서 쟁기 대신 사용되었다는 기록이 전해집니다. 따비는 쟁기의 보급과 함께 내륙 지역에서는 점차 사라졌지만, 제주도와 서해 도서지방에서는 최근까지도 널리 사용된 실용적인 농기구였습니다.